한경봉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5분 자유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존경하는 김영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는 국가 예방접종 사업은 1954년 전염병 예방법으로 개정되었으며 정기 예방접종 제도가 마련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1970년대부터는 민간 제약사가 백신을 개발하고 공급하면서 예방접종 사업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2005년 지금의 국가 예방접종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2009년에는 전염병 예방법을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로 개정하면서 기존 보건소에서만 무료로 해주었던 국가 필수 예방접종을 위탁 의료기관에도 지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군산시 보건소는 현재 만 12세 이하 어린이 국가 예방접종, 65세 이상 어르신 폐렴구균 예방접종, 65세 이상 노인과 6개월에서 13세 이하의 어린이, 임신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의 5분 자유발언의 요지는 군산시 보건소는 선진 보건행정을 통해 우선 접종 대상자의 예방접종률을 높이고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실시하라는 것입니다. 군산시의 2022년 인플루엔자 예방접종률은 어린이 76.7%, 임신부 47.1%, 어린이 84.7%입니다. 그러나 우선 접종 대상자인 기초생활수급자 가운데 어린이, 임신부, 어르신을 제외한 청소년, 청장년층의 접종률은 단 19.3%에 그쳤습니다. 군산시 보건소는 인플루엔자 접종 인원의 수요 예측에 실패하였고 이른 시기에 백신이 소진됐다는 이유로 접종률이 저하된 사실에 대해 본 의원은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선 접종 대상자의 접종은 지자체의 예산에 따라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국가유공자 및 연령에 따라 지원 범위가 다릅니다. 군산시는 기초생활수급자 전 연령을 대상으로 예방접종을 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서 청소년과 청장년층의 접종률이 현저히 낮은 것은 해당 접종 대상에 대해 위탁 의료기관이 없이 보건소에서만 접종을 실시하며 접종 기간도 짧고 충분한 홍보도 하지 않았다는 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필수 예방접종은 아니라 최근 각 지자체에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대상포진 예방접종은 이미 전국의 많은 시군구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전북 도내에서도 14개 시군 중 12개 시군이 이미 대상포진 예방접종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군산시와 김제시만이 아직 사업을 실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60세 이상이 되면 흔하게 감염되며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한 질병입니다. 백신의 효과성은 60세 이상 성인에게 50에서 60%의 효과를 나타내 질병관리청에서도 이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해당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지원을 조속히 시행할 것을 본 의원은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우선 접종 대상자의 접종률 향상을 위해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접종 시기 안내 활동의 강화입니다. 어르신의 경우 경로당과 시내 현수막 등을 활용하여 예방접종의 중요성과 접종 시기를 안내하고 우선 접종 대상자에 대해서는 어린이 국가 예방접종과 같이 개별 문자 통보를 실시해야 합니다. 둘째, 유튜브 및 SNS 매체의 활용입니다. 우선 접종 대상자 가운데 접종률이 낮은 청소년, 청년, 장년과 같은 세대가 동참할 수 있도록 해당 계층이 많이 이용하는 유튜브 및 SNS를 통해 대상자의 참여를 확대해야 됩니다. 향후 군산시 보건소는 예방접종 사업에 대한 보다 적극적인 보건행정으로 시민들의 건강을 지키고 지역사회의 사회적, 경제적 손실을 방지하는 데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